어차피 와리가리. 또 춘천에서 뽑기방을 털러 왔습니다.
야, 확실히 힘이 부족하다.
십일 번 공기청정기 저거 뽑고 싶대요.
또 욕심 부린다. 됐어.
카랏 카랏.
아, 아, 씨발, 안 들어가네. 들어가. 아, 안 돼.
아, 기가 막히게 툭 흘러 내려가 버리기. 오, 좋다. 아,
아씨, 안 됐다. 아!
아, 깝쓰리. 예술이디요.
어, 지대로 잡았는데? 아, 지대로인데. 아!
아,
뭐, 큰일 날 뻔했다. 어?
아잉.
야, 이거 또 못 뽑겠는데? 어, 됐다. 됐어.
운전을 잘해야 돼요. 운전을 잘해. 오, 좋다. 안돼. 좋다. 와, 역시 기가 막혀져 버렸구만.
어?
오케이, 뭐야?
이거 뭐야? 이게 뭐야?
시간 끝났어?
이게 뭐야?
아, 네, 결국에 그냥 천 원짜리 넣어야 돼, 천 원짜리.
천 원, 천 원.
야, 이거 뭐 명불허전이구만.
아, 만 원에 또 뽑아버리기?
야,
만 원에 또 뽑아버리기?
<laughs> 야, 저 기가 막히는구만.
사장님 피똥 싼다!
어, 사장님 울어 이러면 만 원으로 저거 뽑아가면
만 천 원.
어, 기가 막혔다. 그냥 끝에만 살짝 들었다 넣으면 되겠는데?
설마 도로, 도로 저거 하진 않겠지? 어이씨! 만 이천 원?
좋다.
들어가라.
아, 오, 천 원만 넣으면 되겠다.
아, 아 이것 때문에 천 원 넣어야 돼?
그럼 나온다면야 뭐.
아,
이야, 기가 막혀버리는구만.
칠 번은 뭔지 모르겠지만 해볼까?
칠 번? 칠 번은
나는 어림도 없어.
야, 이거 또 공기가 뭐야?
또 뽑아버리니? 피가 빠져버리니? 좆될 뻔했네?
<laughs> 이야,
공기청정기를 뽑아버리니?
짜! 야, 이, 아주 좋아.
얘는 뭘 뽑아볼까? 육 번? 육 번이 이건가?